안녕하십니까, 국민차매매단지 부천점입니다. 일 층 판매 전시장 두 번째 매물 올라가게 되었는데요. 이 차량들은 믿을 수 있도록 검수 후 전시하고 있습니다. 제일 먼저 보실 차량은 한국 지엠 쉐보레 스파크 L 기본형입니다. 주행거리 십삼만 칠천백오십 킬로미터에 이천십일 년식이고요. 가격은 백오십구만 원입니다. 외관 상태에 상품 완료하여 깔끔하고 타이어 상태 괜찮고 내부도 깨끗합니다. 옵션으로는 내비게이션, 블랙박스 있습니다. 두 번째 보실 차량은 르노코리아 뉴 에스엠쓰리 엘이 플러스입니다. 주행거리 십일만 칠천팔백칠십 킬로미터에 이천구 년식이고요. 가격은 백구십구만 원입니다. 외관 화이트 컬러로 깔끔하고요. 옵션으로 스마트키 있습니다. 내부 깔끔하고 블랙박스 있습니다. 선루프도 있어서 개방감이 좋습니다. 그 다음 보실 차량은 벤츠 B 클래스 비 이공공 더블유 이사오입니다. 주행거리 십이만 육천이백이십팔 킬로미터에 이천구 년식이고요. 가격은 이백육십구만 원입니다. 옵션으로 블랙박스 있고 선루프 있고 매우 커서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. 전등도 다 이상 없이 작동됩니다. 이상으로 일 층 전시 차량들 소개드렸는데요. 가격, 키로수, 연식 등 투명하게 공개하여 언제든지 고객님들이 구경하실 수 있도록 전시해뒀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